안녕하세요. 코인뉴스 웅입니다. 이더리움 개발자 EIP-1559 관련 논의 예정이라는 소식인데요. 내용을 설명드리기에 앞서서 기사 내용에 EPI 1559라고 되어 있는데 오타입니다. EIP 1559가 맞습니다. 29일 오후 데일리에 따르면 이더리움 개발자들이 6월 4일 오후 11시 EIP 관련 회의를 개최한다. 약 1시간 동안 진행되는 이날 회의에서는 EIP 1559상 수수료에 관한 논의 및 공개 토론이 진행될 예정이다. EIP 1559는 이더리움의 수수료로 인한 거래 실패 문제를 개선하기 위한 솔루션이다. 이더리움 네트워크 이용자들이 정해진 기본료를 내고 채굴자들에게는 팁을 줌으로써 네트워크 병목 현상을 줄이는 것이 목표로 발의됐다. 앞서 개발자들은 지난 3월 EIP-1559 채택에 대한 합의를 끝마쳤으며 오는 7월 런던 하드포크에서 적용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EIP 1559에 대해 잘 모르시는 분이 계시죠? 기존 이더리움의 느린 속도와 수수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프로젝트입니다. 해당 부분에서 성공적으로 개선이 된다면 아마 이더리움 대체로 나온 코인들이 앞으로 나갈 기회가 줄어들고 이더리움은 더 날아갈 거란 생각이 드네요. 잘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